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빵꾸입니다. 제가 요즘 동영상 업로드를 자주 못해가지고 네, <laughs> 너무 죄송합니다. 자주 못한 점 너무 죄송하고 일단은 오늘 만들어 볼 거는 바로 우동이에요. 제가 처음 우동을 만들어 보는데 일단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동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준비물들 소개해 볼게요. 네, 우동 그릇 하나만 있어도 됩니다. 천사점토, 핫토핑, 레진, 레진 섞어줄 거, 레진 섞어줄 그거, 그러니까 이게 없으신 분들은 이쑤시개로 그냥 하셔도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감도 필요합니다. 하나 더 있네요. 레진 섞어줄 종이홀 준비해주세요. 그러면 만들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면부터 좀 만들어 볼게요. 면을 만들려면은 천사점토 소량, 황토색도 소량 필요합니다. 물감 황토색이죠, 물론. 이렇게 섞어줄게요. 근데 색이 너무 진하게 나와가지고 여기 이 덩어리에서 소량 떼가지고 천점이랑 조금 섞어줄게요. 면 만드는 거는 얇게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크게는 필요 없으니까요. 네, 드디어 제가 원하는 색깔이 나왔습니다. 물론 천사점토 양에 여러분이 원하는 색깔에 맞춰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제가 원하는 색깔이 나왔어요. 이제 면을 만들어주려면은 이렇게 좀 길게 늘려야겠죠? 그래서 이거를 길게 쭉 늘려줄게요. 갈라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네, 이렇게 우동 면발을 완성했습니다. 제가 생각한 것보다 좀 길게 나와가지고 좀 잘라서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네, 단면도로 조금 짧게 잘라줬습니다. 자, 이제 요거를 여기 안에 넣어봐야겠죠? 요거를 <laughs> 또아리 틀듯이 이렇게 돌돌 말아서 넣어주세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laughs> 면을 넣으셨는지 저는 왜 이렇게 될까요? 아, 이상하네 이거. 이렇게 막 잘라서 넣나? 이렇게? 제가 면을 좀 굵게 했나봐요. 좀 많이. 그래갖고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우동 이제 레진 국물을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종이 호일에다가 레진을 1:1 비율로 짜줄게요. 이렇게 1:2 비율로 짜서 섞어줄게요. 네, 이렇게 황토색이랑 노란색을 적절하게 섞으면서 국물을 만들어줬어요. 제가 원한 건 조금 더 맑은 색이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맑게는 안 됐네요. 이제 이 국물을 이 우동에다가 넣어줄게요.
와우! 탕수육이 됐어요. <laughs> 면 너무 굵게 했네요, 면을. 아, 큰일 났네. 하, 아무튼 어쩔 수 없지만 <laughs> 팥토핑을 위에 올려주도록 할게요. 단면도로 요 팥토핑을 썰어주세요. 와우, 역시 토핑빨이네요. <laughs> 토핑 올리니까 분위기가 싹 달라지네. 네, 좀 일식같나요? 역시 파야. 앞으로 파를 좋아해야겠어. <clears throat> 네, 아무튼 이렇게 빵꾸에 우동 만들기 이렇게 끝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